제가 <clears throat> 최종 선택할 분은 남자 사십사 번 권영진님입니다. 권영진님입니다.
와.
와. 야, 진짜 모르겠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모른다. 어떻게 이렇게 되냐?
예솔아,
아, 엄청 떠시네요.
어, 엄청 떨고 계신다. 어떻게 해? 엄청 떨고 계셔.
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떤다.
나랑 결혼해 줄래?
자, 일단 영진 씨는 예솔 씨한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네. 엄청 긴장하셨나 보다.
아, 사실 이 선택을 하기까지 너무 고민을 많이 해서 사실 너무 도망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용기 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정말 잘해보자. 앞으로 정말 잘해보자. 저는 영진님과 결혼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자 사십사 번 권영진님과 여자 사십오 번 은예솔님은 프로포즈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사람도 사람으로 참 나랑 비슷하구나. 생각하는 회로도 비슷하고 환경도 비슷하고 이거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가치다. 그래서 <laughs> 성격이나 결도 되게 비슷하고 함께 있으면 즐겁고 또 끌리는 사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야, 진짜 이렇게 되네.
야, 진짜 드라마네요, 그렇죠?
너무 드라마다.
음.
이게 진짜 모르는 끝날 때까지 봐야 되나 봐요.
야, 이건 진짜 드라마 같았어요. 영화다, 영화.
잘 만나겠습니다. 잘, 잘 살겠습니다.
네.